네, 이제 가능하신 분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사도신경함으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오일 주일 예배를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이제 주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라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마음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나의 맘 받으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지금 이 시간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을 놓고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 잃어버렸던 그 마음이 회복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님, 주님 사랑을 알고 세상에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두 가지를 놓고 우리 다시 한번 우리들의 입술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음 가운데도 아버지 하나님 붙잡으셔서 아버지 마음을 나의 주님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마음 가운데 있는 아버지 나쁜 마음들 다 주님께서 다 끄집어 주시고 아버지 주님 나의 말씀하신 것처럼 아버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의 모든 마음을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인생의 중에 신을 주시게 하나님, 또 죄악된 마음들이 아버지 사랑을 가지고 우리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 땅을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서 나의 나의 상처를 봐주셔서 그들이 나에 대한 사랑을 가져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짱 말씀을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인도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으로 나갈 수 있도록 주님의 모든 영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주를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이 더 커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사랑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안 우리가 그 사랑을 세상에 흘려보내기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증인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모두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번갈아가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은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갔습니다.
불안하면서 그것을 베개 삼아 잠을 잤습니다.
야곱은 꿈을 꾸었습니다. 사다리 하나가 땅에 세워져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사다리 위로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여호와께서 사다리 위에 서 계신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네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다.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네가 지금 타고 있는 땅을 줄 것이다.
네 자손은 땅의 티끌처럼 많아져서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지며 땅 위의 모든 민족들이 너와 네 자손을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나는 너와 함께하고 네가 어디로 가든 너를 지켜줄 것이다. 그리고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데려오리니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어지기 전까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때 야곱이 잠에서 깨어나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분명히 이곳에 계시는데 나는 그것을 모르고 있었다.
야곱은 두려워하며 또 말했습니다. 이곳은 두려운 곳이다. 이곳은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다.
야곱은 아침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고 잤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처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꼭대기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원래 그 성의 이름은 루스였으나 야곱은 그 성의 이름을 베델이라고 불렀습니다.
야곱은 이렇게 맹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하여 주시고 이 여행길에서 저를 지켜주시고 먹을 음식과 입을 옷을 주셔서
저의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시면 여호와를 저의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기둥처럼 세운 이 돌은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내가 기둥처럼 세운 이 돌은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모든 것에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오늘 보라 저 사닥다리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나눌 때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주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네, 벌써 세 번째 족장인 야곱의 이야기, 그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 아브라함과 이삭을 지나서 어느덧 우리 창세기도 종반부를 향해 가고 있는데 야곱의 첫 번째 이야기의 시작이 좋지가 않죠. 형으로부터 도망가는 인생입니다. 형 에서에게서 장자권을 빼앗고 장자의 축복마저도 빼앗고 그 모든 것을 이제 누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형 에서가 야곱을 죽이겠다고 달려든 것입니다. 누리기는커녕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야곱은요, 여러분들 성경에서 주로 이런 표현들을 많이 씁니다. 사기꾼, 속이는 사람, 도망가는 사람. 그래서 우리는요, 주로 야곱을 뭐 그렇게 좋은 신앙의 멘토 정도로 생각하지 않을 때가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야곱은 하나님의 언약 아래에 엄연한 세 번째 족장입니다. 도망자, 사기꾼이 아닌 믿음의 족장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 너무나 초라한 상황을 잘 나타내죠. 야곱은요, 브엘세바를 떠났습니다. 본인이 거주하고 있던 그 땅을 떠난 것입니다. 가족과의 이별이기도 했고요. 홀로 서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디에 홀로 서느냐? 광야, 사막 한가운데 홀로 서는 거죠. 아브라함이 그랬듯 이삭이 그랬듯 야곱 역시 그 광야에 홀로 서게 되었습니다. 광야는요, 정말 넓게 펼쳐진 사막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은요, 인생의 광야를 이들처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자신의 인생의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쫓아서 갈대아 우르를 떠났던 것처럼, 이삭도 자신의 우물을 다 내어주고 새로운 곳으로 또 떠났던 것처럼 야곱도 오늘 그렇게 떠나게 되고 저와 여러분도 분명 떠나게 될 것입니다. 어디로요? 광야로요.
예수님 역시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가 시작되기 전에 예수님은 먼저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시험을 받으시면서 금식하셨습니다. 제가 지금 다이어트를 해서 아는데요, 여러분들 하루에 한 끼도 제대로 안 먹으면요 배가 고파요. 그런데 사십 일을 안 먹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누군가는 배가 고픈 걸로 끝내지 않고 다치기도 합니다. 네. 이미 모든 것이 준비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인데도 그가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광야를 갔습니다. 그런 걸로 봤을 때 저와 여러분들, 믿음을 가진 사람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쫓아간다는 것은요, 무조건 광야를 한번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인생은 광야 인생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이 광야를 만났을 때 기쁠 수 있는 인생이기를 원합니다. 아니, 이 광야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신앙인들, 아직 내 신앙이 성숙하지 않아서 광야로부터 도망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도망칠 수는 있어요. 나는 아직 내 삶이 더 좋아, 광야는 너무 힘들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온전한 믿음의 반석 위에 서지는 못할 것입니다. 왜요? 광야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울 수 있기 때문이죠. 야곱이 브엘세바를 떠나서요, 이제 하란으로 가게 되는데요. 브엘세바에서 하란의 거리를 제가 지도에서 이렇게 보니까 천 킬로미터가 좀 넘더라고요. 천 킬로미터면요, 서울에서 부산을 왕복하고도 한 백오십 킬로미터는 남는 거리입니다. 사백 좀 넘으니까요. 뭐 사백, 사백, 팔백, 거의 뭐 한 이백 킬로미터 가까이 남죠. 그거를요, 맨몸으로 갔습니다. 초라하죠. 자, 생각을 해보세요. 뭐 그 긴 거리를 가는데 종들을 데리고 왔으면 얼마나 데리고 왔겠고, 자기가 뭐 지금 도망쳐 나오는데 양이나 소나 말을 데리고 왔겠어요? 전혀 그러지 않았을 것입니다. 형 에서가 쫓아오는 상황에서 뭘 가지고 가겠어요? 누가 도움이 되겠어요? 야곱은요, 그냥 칼과 창을 피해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광야에 도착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야곱은요, 그 광야에서 돌 베개를 자고 어느 곳에 이르러서 돌 베개를 베고 잠을 자게 됩니다. 여러분들 딱딱한 베개 베어보신 적 있으세요? 하다못해 돌을 베면 어떤 기분인지 아세요? 잠이 안 오죠. 네, 제가 훈련을 갔었어요. 케이티씨, 케이씨티씨라는 이제 훈련을 갔었는데, 여기 이제 케이씨티씨 경험자가 있나요?
없으시죠? 애석하게도 네, 여기에는 지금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일 년 전에 갔으니까 딱 일 년 전에 이때 갔잖아요. 그쵸? 네, 지금 훈련하고 있어야 될 때인데. 네, 제가요 훈련 장비를 다 벗지 않고 잤습니다. 어, 훈련 장비 이렇게 이만한 커다란, 어, 배터리가 이렇게 이렇게 달려 있어요. 온몸에. 그래서 그거를 벗지 않고 자면요 몸이 당연히 배기죠. 그런데요 그렇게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왜냐면요 목사잖아요. 또 아, 이거 원래 훈련 장비 벗지 말라 그러는데 훈련 끝날 때까지 벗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저는 뭐 제가 총을 쏩니까? 뭐 사람을 죽일 수가 있습니까? 예, 도움이 안 되면은 어, 규칙이라도 잘 지켜야지 하는 심정으로 그냥 옷을 입고 잤습니다. 방탄도 쓰고 잤어요. 칠 일 동안. 그런데 첫날엔 진짜 죽을 것 같더라고요. 잠이 진짜 안 와요. 너무 피곤해서 졸릴 때 딱 잠들어요. 그리고 새소리 조금 나면은 바로 깹니다. 근데 이것도 참 사람이 적응의 동물인 게 어느 순간 한 사 일 정도 지나니까요, 방탄 쓰고 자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벗으니까 더 불편해요. 진짜 신기하죠? 방탄 그 조금 들어있는 그 스펀지가 뭐라고 그게 그냥 편하더라고요. 야곱도 <laughs> 편해졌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오늘 돌베개를 자다가 꿈까지 꾸는 거죠. 뭐 깊게 안 잠들어서 그런가 아니면 깊게 잠들어서 그런가, 어쨌든 꿈을 하나 꾸게 됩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꿈인데요. 사다리 하나가 땅에서 하늘까지 솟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다리 끝은요, 보이지 않을 정도로 먼 하늘에 닿아 있었습니다. 야곱이 얼핏 보니까요, 그 하늘 끝에, 사다리 제일 끝에는요, 천사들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자세히 봐보니 그 천사들 중간에 계신 저분이 누구? 하나님이다 라는 생각이 딱 든 겁니다. 명확해졌죠. 어? 하나님인데? 라고 딱 생각할 때쯤에 하나님께서 오늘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이삭에게 했던 똑같은 그 말씀. 네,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나는 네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다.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내가 지금 자고 있는 그 땅을 줄 것이다. 네 자손은 땅의 티끌처럼 많아져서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지고 땅 위의 모든 민족들이 너와 네 자손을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많이 들어봤던 거죠? 이제 요즘에 설교 좀 들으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매번 아브라함과 이삭의 위기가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 얘기를 했죠. 너한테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거야. 너한테 복을 줄 거야. 너는 민족의 수장이 될 거야. 나만 따라오면 돼. 오늘 야곱에게도 하나님께서 그 광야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 나만 의지하면 돼. 야곱은요, 하나님 의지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요. 네. 여기까지 왔는데 드디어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주시면서 똑같은 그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상황이 너무 초라하죠. 혼자 광야를 횡단하는 야곱이 과연 이 언약이 지금 듣고 싶었을까요? 아니, 좋은 때도 아니고 하필 이런 때.
제가 훈련소에 입소한 신병들한테요, 종교 소개 교육을 항상 진행을 해요. 그러면요, 이제 훈련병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종교 소개 교육이 뭐냐면은, 어, 군대 종교가 왜 있어야 되는가에 대한 이제 소개를 하는 내용이에요. 뭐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물어볼, 대답은 꼭 안 하셔도 됩니다만, 종교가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이제 훈련병들이 뭐 종교는 뭐 힘이 되는 거, 믿을 만한 거, 뭐 아니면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거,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네. 종교는 힘이 되는 것, 힘들 때 기대할 수 있는 것을 이제 종교라고 합니다. 무언가를 믿는 거. 네, 종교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물어보죠. 이제 훈련병들한테. 그러면요, 어, 여러분들은 종교를 믿으시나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어, 믿지 않는다라고 대답하는 사람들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네. 종교를 가지고 있냐는 질문에 대답하는 사람들은 팔십 퍼센트 정도가 나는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왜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면 힘든 게 없는 거겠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들의 대답에서 힘들 때 종교가 생긴다고 그랬는데 힘든 게 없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나라의 종교가 엄청나게 부흥했던 시기는요, 육이오 전쟁 이후로 한 삼십 년, 사십 년 정도 확 부흥했습니다. 그런데요, 공교롭게 한 천구백팔십 년 후반과 어, 천구백구십 년, 이천 년대부터 이제 뭐 특히 기독교 같은 경우에는 막 감소해서요. 지금은 어떻게 불리냐면요, 여러분 같은 청년들이 백 명 중에 세 명도 채 안 된다라고 말해요. 교회에 주기적으로 지속적으로 나오는 사람들. 그래서 기독교적으로는요, 지금 시대를 뭐라고 부르냐면요, 한국은 미전도 종족이다라고 말해요. 아예 전도를 한 번도 당해보지 않은 종족과 똑같다. 그게 무슨 말이냐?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요, 지금 이 순간에도요, 교회 나올 생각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뭐 좋은 얘기일 수도 있어요. 힘든 게 없다는 거니까요. 그런데 그 힘듦 가운데 종교심이 강해집니다. 어, 네. 이 얘기를 마칠게요. 훈련병들은 그러면 왜 종교가 필요할까? 왜 군대에서는 아직도 종교가 필요할까? 여러분들도 다 훈병 기간을 거쳤으니까 아실 거예요. 그때가 제일 힘들기 때문입니다. 처음으로 겪어보는 집단적 패닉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다 같이 처음으로 머리를 밀고 처음으로 몇백 명이 모여가지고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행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처음 겪어본 사람들한테 진짜 힘든 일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종교가 필요합니다 라고 제가 이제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러나 야속하죠. 왜 하필 이때일까? 왜 하필 이럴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실까? 야곱이 차라리 이삭의 그 가운, 그 바운더리 안에 있을 때, 울타리 안에 있을 때 나타나셨다면요, 자신감이라도 있게 나갔을 텐데, 이 광야에서 돌베개로 자고 있을 때, 돌베개를 베고 자고 있을 때 왜 하나님은 하필 그럴 때, 제일 초라하실 때 나타날까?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그런 순간에 나타나십니다. 왜냐면요, 광야가 그런 곳입니다. 허허벌판, 아무것도 없는 고독한, 초라한, 내 자신이 너무나 연약해지는 그 곳이지만 의외로 조용합니다. 세상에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으면 그제서야 들리는 음성이 있죠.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야곱은 그 조용하고 적막하고 초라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만남과 하나님의 소리를 듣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광야가 소중한 것입니다. 군생활을 겪으면서 혹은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여러분들이 처해 있을 때, 광야 같을 때, 아무도 내 힘이 되지 못하고 나조차도 나 스스로를 믿을 수가 없을 때가 우리의 삶에 분명 옵니다. 그런데